O.
네, 의정토크쇼 오늘은 한적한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업무상 누구를 만난다거나 또 아주 소중한 대화를 나누고 싶을 때 이런 얘기하죠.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자, 오늘은 커피 한잔 마시면서 소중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의회 김종찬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스튜디오를 벗어나서 이렇게 한적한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예.
분위기 어떻습니까?
예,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또 전원 풍경이 있는 아름다운 카페에 오니까 예, 기분도 한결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네. 시원한데 이렇게 무더위에 왜 오셔서 왜 산책을 하셨어요? <laughs>
예, 또 이렇게 모처럼 처음 와본 곳이라 한번 주변 둘러봤습니다.
예.
아, 무척 덥네요.
너무 아름답네요. 그죠?
예, 예.
예, 예. 경기도 곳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자, 의원님, 특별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제 이름이 종찬입니다. 예, 김종찬인데요. 예전 저희 시대에 그 김홍신 선생님께서 쓰신 인간시장이라는 그 유명한 소설이 있어요. 거기에 장총찬이라는 주인공이 화끈하게 그 인생사 어려운 것 부분들 이런 것을 그 해결해 나간 아, 그런 그 유쾌한 그 주인공의 어떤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보면 어, 장종찬 뭐 이렇게 그 이름을 빗대서 예, 불러주셨는데 한편으로는 또 제 나름대로 또 그런 소리 듣는 것이 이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네.
저도 나름대로 그 주인공 장종찬이라는 어, 그분처럼 그 사회의 어려운 부분들 또 이렇게 그 힘든 부분들을 아주 옛날 그 무협지 시대처럼 아주 영웅 호걸처럼 그 해결해 나가는 어, 그런 모습을 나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음. 네네네.
<laughs> 뭐 이런 생각도 일정 부분 하니까는요. 그래서 뭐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네. 경기도 인간시장에 장종찬이 되겠다.
예, 예, 저, <laughs>
아, 김종찬이요. <laughs> 어우, 그 진짜 오래된 소설이고 드라마예요.
예, 꽤 유명한, 예, 아, 예, 예,
또 드라마에 박상원 씨가 주인공으로 나와서 기억하세요? 제가 정확히 기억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드라마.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아, 제 나이가 나오네요. <laughs> 어쨌든 의원님의 그 포부가 드러난 자기소개 길게 한번 잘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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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커피 한잔 하시죠. 자, 인생의 희로애락을 알아보는 순서입니다. 제가 야외 나왔잖아요. 캠핑 온 기분으로 캠핑 코드를 준비했습니다.
예,
자, 제가 키워드를 준비했는데, 자, 하나를 뽑아주십시오.
예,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자잔.
음, 내 하나뿐인 그대. 예, 우리 그 집사람 얘기하는 것 같으네요.
아, 그래요? <laughs> 어떤 속 얘기가 있습니까? 네.
아, 그, 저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캠퍼스 커플인데요.
네네.
이제 팔십사 년도, 오 년도에 만났으니까 벌써 한 삼십오 년 됐네요.
네.
이제 결혼한 지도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바깥 활동을 할 수 있는 또 기본적인 어떤 그 버팀목이, 어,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바람직한 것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또 이렇게 배우자가 그 일을 하다 보니 또 집안의 생활은 또 배우자가 어느 정도 활동을 할 수 있고 책임질 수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좀 더 이렇게 마음 편하게 이렇게 또 깨끗하게 이렇게 지역 봉사활동할 수 있지 않겠나, 또 이런 한편의 <laughs> 그런 위안함과 더불어서 또 그런 마음도 또 일정 부분 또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네. 전 제일 부러운 게 캠퍼스 커플로, 커플로 만나서 결혼한 커플을 보면은 정말 부럽더라고요.
아, 예.
그 삼십여 년 전으로 돌아가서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뿅 하고 돌아가서 <laughs> 어떤 점에 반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이제 이게 뭐 캠퍼스 커플이라는 것이 이제 우연히 발생하는 거잖아요.
네.
그 제가 군대를 이제 갔다 오고 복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영자신문사라는 그 동아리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삼 학년 때 편집장을 했었죠.
아, 네네네. 음.
이제 그랬을 때 그 제 아내가 이제 신입생으로 들어오면서 수습기자 그 이제 응모할 때 와서 저희가 이제 면접을 보고 그때가 첫 만남이었고 뭐 그때부터 서로 뭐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남녀의 감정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이후로 꾸준히 한 이, 삼 년간 같이 그 학내 생활도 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어 외부 생활도 같이 하다 보면서 서로를 이제 잘 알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서로 간의 어떠한 그 뭐 연애 감정이라 그럴까?
음.
그 결혼을 해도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은 이제 제가 졸업하고 나서 예, 서로 이제 각자들 졸업을 하고 나서도 어, 우리의 관계가 좀 계속 이어졌어요.
아, 나중에. 네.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고 한 이, 삼 년 지나서 어, 서로 이제 각자 생활 속에서 우리 함께 하자.
음.
그리고 또 동반자로서 서로 살아보자.
음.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삼십 년이 됐습니다.
<laughs> 영자신문 동아리고 공부 잘하시는 분, 영어 잘하시는 분들 들어가는 곳인데.
예, 이제 저도 영문과였는데요.
<laughs> 네.
어쨌든 뭐 그 당시 그 각 학교마다 영자신문사도 있고 그 일반 그 이제 신문사가 다 있었죠. 예, 그래서 거기 한번 그 참여하다 보니까 또 이런 좋은 또 반려자를 만나게 된 것 같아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요. 과연 이 정치인을 남편으로 둔 배우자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을지 삼십 년 동안 <laughs> 깜짝 비디오가 있어요.
아, 예.
이 깜짝 비디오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지금 아내분께서 예, 지금 비디오를 보내와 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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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가 부탁을 했는데 남편분께 드리는 영상 편지 한번 보고 한번 과연 그 남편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각오하셔야 돼요.
<laughs> 예, 예. 음, 예, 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과 결혼한 지 어느덧 삼십일 년이 되었네요. 영상편지를 쓰려고 지난 세월을 돌아보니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당신과 살아오면서 좋은 일, 행복한 일보다는 힘들었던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당신과 함께 살아온 삼십일 년은 외롭고 힘들고 다른 사람들에게 빚을 지고 그 빚을 갚으면서 살아온 세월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지지하고 그토록 힘든 세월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당신이 나를 믿어주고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조건 없이 지지해준 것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당신이 저를 믿어준 것처럼 당신을 믿어줄게요. 그리고 당신의 꿈을 이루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안녕.
네, 아, 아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사모님 얼마나 힘들게 하셨길래.
제가 약간 그 선배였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대학 시절부터 또 연애하고 이렇게 부부 생활하면서도 항상 아마 제가 약간 권위주의적이었고, 그리고 이제 제 아내는 이제 그거를 그 따라가는 이러한 아마 그런 그 부부 사이에서 내적인 스트레스가 좀 쌓여 있지 않았나.
아, 네. 네네네. 아, 평소 의원님 애정 표현 못 하시죠? 그러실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그 애정 표현이라고 할 만한 것을 그 해본 기억은 별로 없어요. <laughs>
아이쿠야. 자, 그 방송을 통해서 이번 기회에 저 카메라 보시고 애정 표현.
예, 예.
자, 영상 편지.
아, 예, 예, 예.
자, 성함이 이제 미, 미숙, 미숙 씨죠? 네.
오랫동안 같이 해줘서 고맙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나한테 여러 가지 그 서운하고 또 이렇게 내가 잘못한 부분도 많은 것 같아서, 어, 다시 한번 미안하다는 마음 전하고, 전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래도 늘 내가 누구보다도 가장 사랑한다는 마음을 내가 또 이렇게 하트 표현으로, 어, 보내드리고, 사랑해.
<laughs> 자, 애써, 예, 풀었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키워드 가겠습니다.
예.
짜자자, 어떤 거 집으시겠습니까?
아, 예, 아이엠에프 전 우리, 어, 국민들께서 한 시대에 굉장히 힘들었던,
아, 예, 예, 예. 에이, 그 휘청했잖아요. 그 당시에도 의원님도 굉장히 힘든 풍파를 맞으셨나 봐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외국어 그 영어학원 사업을 했었어요.
아, 영어 학원사. 아, 네.
예, 그게 이제 구십 년부터 해서 한 십여 년 가까이 해왔었었는데, 이 아이엠에프 때가 한참 그 저희가 어, 좀 성장해 가던 시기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구십오 년도부터 외국인을 이제 영어 강사로 직접 그 국내에 이제 들여와서 그 이제 원어민 교육을 하던 그런 시대였었는데, 갑자기 이제 아이엠에프가 되면서 그것이 굉장히 짧게 느껴졌어요.
음. 네네.
구십칠 년도 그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구십팔 년도 불과 그 겨울을 넘어서는 몇 개월 사이에 아, 뭐 언론도 굉장히 그 단군 이래 최악의 사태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 학원의 여러 가지 운영 상태도 급격히 악화가 됐죠. 그래서, 어, 그 다음 이천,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 이제 여름쯤 되면 이게 이제 그 계속 이 사업을 해야 되는가?
네. 아.
왜냐하면 여러 가지 그 월급도 제대로 못 주고 있고, 부채는 쌓이고, 앞으로의 전망도 불투명하고, 뭐 저뿐만이 아니라 당시 모든 국민들께서 그러한 그 역경을 극복하셨는데, 저 역시 그 구십팔 년도에 굉장히 절망적이고 어렵게 생각하고 느꼈던 그리고 또 저희 그 부부간에도 그 학원 운영 문제에 있어가지고 또 다툼도 하고 뭐 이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 의원님의 지난 시간을 인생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은 아이엠에프 시절이 제일 바닥에 있을 것 같았어요, 이제.
예. 예, 그때가 제일 기억에 보면 그 힘든 시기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도 힘듦을 겪었으니까 또 많은 걸 또 배우셨겠죠?
예, 다행히 또 우리나라 국민들께서 그 고비를 또 빨리 넘겨주셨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구십칠 년도 말에 아이엠에프가 시작이 됐었는데 구십구 년도 한 중반부터는 회복이 된 걸로, 저희도 그 깜짝 놀랄 만큼 구십팔 년도와 구십구 년도가 빠르게 회복이 되더라고요.
음. 예, 예. 네. 제가 구십칠 학번이거든요.
아, 예.
<laughs> 제 친구들이 다 군대 갔어요.
아, 아, 그렇, 예.
휴학하고. <laughs> 저도 이제 바로 피부로 와 <laughs> 느꼈던 아이엠에프가 있는데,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예, 온몸으로 그냥 아이엠에프의 풍파를 맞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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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예.
어쨌든 그때 배운 경험을 가지고 또 지금 정치활동을 하시고 계시는 거니까 다 아마, 어, 씨앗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음, 예, 예.
자, 마지막 키워드 바로 가시죠.
아, 예.
네.
부모의 세계.
부모의 세계요?
<laughs> 우리 이제 부모님 세계.
아. 예, 좀 심오한 세계입니다. 부부의 세계도 아니고요, 드라마. 예. <laughs> 부모의 세계요. 어떤 세계입니까?
이제 간혹 가다 보면 그 저희 이제 가족, 그나마 저희 형제들이 다 그냥 무탈하고 평안하긴 합니다만 또 살다 보니까 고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제 남동생, 그 남동생의 아내, 뭐 동서가 되나 어떻게 되나요?
네.
<laughs> 아, 재수 씨, 예.
재수 씨. <laughs>
한 이제 한참 전인데 결혼 생활하고 나서 한 십여 년 정도 지냈을 때니까 한창 젊은데 갑자기 그 급성 빈혈로 판명이 된 걸로 알았었는데 그게 급성 백혈병이더라고요.
아이고야.
그게 한 그 짧게 항암 치료 서너 번 하셨는데 한 육 개월 안에 돌아가셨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 자녀들이 어리고 집안에 약간 그 혼란이 왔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저도 일을 하고 제 아내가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이 키워주셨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큰애, 둘째 다 이제 부모님이 키워주셨는데 마찬가지 내 동생, 그 재수 씨 거기 이제 아이들도 어린 아이들이 둘이 이제 있었죠.
음. 음.
이제 걔 아이들도 이제 또 우리 그 부모님께서 아, 얘들도 돌봐야 될 그런 입장이 생겼잖아요.
부모님께서, 예. 네, 네.
이제 그런 와중에 그 뭐 이렇게 그 아이들 이사하는 거, 저희 또 집도 이런 여러 가지 그 가족사가 생기더라고요. 예, 그럴 때 약간 그 이제 형제 자매라든가 부-, 부모님과 우리 자녀 사이에도 조금 이제 그 갈등도 있고 이제 서운한 부분도 발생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이 드는데, 돌이켜 보면 그 서운한 건 잠깐이고 이제 부모와 자식 간에 아, 서로 그 어떻게 보면은 또 양보할 수 있는 부분과 양보할 수 없는 부분들을 서로 부모 자식 간 서로 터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지금 돌이켜보면 약간 갈등으로 겪어지기도 합니다만, 뭐 지금 이제 부모님도 연로하시고 하셔서 <laughs> 예, 지금 모든 게 다 제가 또 장남으로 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죄송했다. <laughs> 예, 예. 예, 부모가 되셨잖아요. 부모가 된 입장에서 더, 더 이해가 되고 또 과거에 조금, 조금 그런 서운했던 것도 좀 죄송하고 그런 감정으로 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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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뭐 저도 이제 맨날 그 용돈만 뭐 선물만 보내는 게 아니라 자주 찾아뵙고 전화드리는 게 가장 큰 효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까 그 아내분이 그 미숙 씨한테 영상 편지 보내주셨는데 또 화면을 보여주세요.
예.
<laughs> 부모님께 못한 이야기, 애정 표현을 너무 못하시는 것 같으니까 한번 화면 보시면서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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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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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저 김종찬입니다. 이렇게 그 모처럼 방송을 통해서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부모님을 모시면서 늘 그 고맙고 또 부모님의 헌신과 또 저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고생에 대해서 그 평소에 그 감사하다는 또 고맙다는 말씀을 제가 못 드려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제 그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늘 아프시고 또 여러 가지로 연로하신데 앞으로 좀 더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기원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이제 개인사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으니까요. 경기도 의정에 대해서, 활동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현재 교육기획운영위원회 소속이세요?
예, 교육기획위원회에 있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지금 조례를 추진 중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최근에 그 학교 도서관 운영 및 학교 독서 진흥에 관한 이제 조례안을 그 제가 발의했었고요.
네네.
어, 또 하나는 그 학교 안전지킴이 예, 운영과 지원에 관한 예, 조례를 현재 좀 대표 발의했습니다.
네. 학교 독서 진흥에 관한 조례요? 어떤 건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그 언택트 이렇게 이제 비대면 그 시대가 지금 도래했잖아요. 그래서 학교 도서관 운영도 중요하고 학교 독서 교육 부분도 물론 중요한데 그 아이들이 그 이제 집에서 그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주도 학습을 좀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줘야 되는데 여기에 그 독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음. 네네.
이제 이렇게 그 시대적으로 이제 부각이 되고 해서 아이들의 독서 교육을 진흥하기 위한 학교 내에서의 어떠한 그 구체적 교육 방법과 또 그 학교장님이라든가 또는 그 교육감의 책무 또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는 예, 그런 조례를 그 학교 운영에 더불어서 예, 발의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 조례가 이렇게 잘 되면은 이게 뭐랄까요, 뭐 예산도 편성이 되고 좀 더 심화 학습을 할 수 있는 거겠네요.
예, 그 일단 그 뭐 이제 예산은 이제 아마 독서 교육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좀 시간도 할애하고 활성화하고 또 현장 학습을 통해서 도서관 운영할 수 있는 이러한 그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어, 주요한 부분들은 현재 지금 사서와 사서 교사를 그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많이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경기도 전역의 모든 학교에 어, 사서 사서 교사께서 배치가 돼서 독서 교육이라든가 또는 도서관 운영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예, 또 그런 부분에도 이런 이번 조례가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그거군요. 아. 음. 그럼 사수교사분들이 다 배치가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특별히 또 독서 교육에 더 전념할 수가 있으니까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이제 그렇죠. 예, 이제 예전에는 아, 우리가 뭐 문헌정보학과라든가 기타 이렇게 도서관 관련돼서 그 사서분들이 이제 많은 역할을 해오고 계셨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많은 역할을 하실 텐데, 이제 학교는 또 학교 나름대로 이제 교원 자격증을 가지신 그러한 그 사서 교사분들의 또 역할이 나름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아이들의 독서 교육을 그 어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인가, 또 이런 부분들을 뭐 여러 가지 이제 조례를 통해서 아마 학교 내에서 방법을 찾지 않을까.
음. 예, 예. 음. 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경기도 교육에 또 자녀분들의 교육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책 좀 많이 읽으세요?
예, 저도 꾸준히 그 의회 도서관에 가서 예, 뭐 이렇게 필요한 교양서적도 보고, 또 저희는 이런 이제 조례라든가 현안이 있을 때 예, 거기에 관련되는 이제 자료 검색 차원에서도 예, 도서관을 이용합니다.
<laughs> 와. <laughs> 예, 예. 네. 네. 아. 어, 책 많이 읽으시는군요. 아, 요즘 유, 저 너튜브가 너무 유행해가지고 젊은 세대뿐 아니라 책을 잘 안 읽는 풍토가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올해 들어 저도 책 한 권 읽었나? <laughs> 반성합니다.
예, 일주일에 한 권 정도는 읽으셔야 되는데.
아, 일주일에 한, 한 권 읽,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혼나고 가네요. <laughs> 자, 그리고 아까 학교 안전 지킴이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이게 학교 안전 지킴이 지금 계시죠? 그런 분들이 학교에. 예, 예.
예, 그 이제 학교 안전지킴이라는 부분이 그 운영 실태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뭐 아르바이트 형태에서부터 하루 뭐 서너 시간 정도 이렇게 그 근무하시는 분도 계시고, 자원봉사자도 물론 이제 많이 계시고, 그래서 뭐 어, 어머니 폴리스도 계시고, 또 그 특히나 이제 고등학교 정도까지는 아무래도 그 학교의 아이들의 그 수업 시간이 길고 상주 시간이 길다 보니까 어, 별도의 뭐 관리하는 이제 직원이라 그럴까요?
아, 자원봉사자분들. 아, 네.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초, 중 같은 경우에는 좀 그 단기적, 뭐 알바 내지는 어떤 짧은 시간 자원봉사자 개념 이렇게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그, 어, 경기도 교육청에서 이제 교육감 책임하에 이런 부분들을 좀 운영상 실태를 좀 파악하고, 어, 지원할 부분은 지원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그 얘기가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었고요.
음. 네. 네. 음. 네네.
이러한 그 앞으로 뭐 이렇게 안전 지킴이든 이러한 분들이 꼭 우리 그 학교에 필요한 그 구성원으로서, 어, 존재해야 한다고 하면 이제 경기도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그 조례를 통해서라도 그 안정적으로 그 지원하고 운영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돼서, 또 생각이 됐다기보다는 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필요를 느끼고 그 조례 지정을 촉구하신 분들도 계시고 했었거든요.
음. 음. 네. 필요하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경기도 교육청 학교 안전지킴이 예, 조례를 발의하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은 좀 학교 안전지킴이가 있긴 있는데 아르바이트나 뭐 자원봉사자 수준이었는데 보다 더 전문 인력을 배치하자, 선진국처럼 이런, 이런 조례가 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사, 사례를 보면 이제 학교에 그 예전에 뭐 이렇게 불특정한 인이 학교에 들어와서 학내에 뭐 이렇게 약간 사고가 난 적도 있었잖아요.
하지만 또 예, 예. 네네네. 예, 예.
또 그 이후부터 학교 교문 앞에 뭐 이렇게 안전요원이라든가 해서 뭐 출입을 통제하는 이제 그런 분들을 잠시 그 시간별로 그 두곤 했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학교 내에 전반적으로 울타리 속에 있는 부분들을 그 이제 우리가 포괄적으로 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갈수록 이제 그 학교가 예전에는 가르치는 선생님, 그리고 학생, 이제 밖에 그 학부모가 계셨는데요. 앞으로의 사회가 보-, 보다 이렇게 복잡해지고 다원해지다 보니까 학교 구성원 속에서, 어, 뭐 급식을 하시는 조리원도 계시고, 또 이렇게 안전을 담당하시는 분, 뭐 기타 여러 가지 그 뭐 보건교사도 계시고 양호교사 뭐 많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어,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그 무기계약직 교육 근무직으로 계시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학교의 어떠한 그 구성원으로서 교육 공동체로서 우리가 그 좀, 어, 그분들도 인정하고 그분들을 좀 학교 내로 우리가 포용해야 되지 않겠는가.
네. 음. 아.
그래야 우리가 지역사회가 또 학교랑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그 역할을 서로 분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그 이제 현행법상 각 시도 교육청의 그 자율성이 인정되는 만큼 경기도가 좀 앞서 나가자, 또 이런 취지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예.
다소 어려운 문제지만 어쨌든 아이들의 안전교육은 주말에도 입 아프지가 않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양보할 수가 없으니까 학교 안전지킴이의 안전적인 운영을 위해서 어, 의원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도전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어느새 뭐 여러 가지 뭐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마칠 시간이에요.
아, 예.
마지막 질문인데 저희가 늘 의원님들 나오시면 딱 한마디 물어봐요. 캬, 인간 김종찬의 인생을 한 줄로 좀 정리해 주세요. <laughs> 라는 질문인데 어렵죠.
아, 예, 예.
뭐 한 단어도 좋고 뭐 한 줄도 좋고 명언도 좋고 아무거나 좋습니다.
저희도 지방의원으로서 지방정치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정치가 이제 경제적으로 우리 국민들을 부유롭게 하고 이제 사회적으로 질서를 바로잡아서 모두가 안전하게 그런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 그 저는 제가 그 지방의원 또 경기도의원으로서 어떠한 그 열과 또 성을 가지고 어, 이 모든 그 일상을 내가 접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하는 일에 어, 뭔가 열정이 있어야 내가 열심히 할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성취감도 있을 것이고, 또 하는 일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한 결과를 책임질 수 있는 성실함과 책임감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열과 성이라는 그런 단어를 모토로 삼고 그 작은 마중물로서 의정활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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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책 많이 읽으셔가지고 표현력이 <laughs> 남다르십니다. 어쨌든 열성을 가지고 의정활동 아, 열심히 하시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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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열과 성이군요. 그래서 저도 열과 성을 가지고 예, 의정토크쇼 앞으로 잘 진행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뭐 카페 토크였는데요. 좀 더웠는데 좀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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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래도 모처럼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또 자연과 더불어서 이렇게 방송도 녹화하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로 즐겁고 좋습니다.
네. 음. 네. 커피는 그냥 녹고만 있네요. 우리 빨리 끝나고 먹죠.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김종찬 의원의 열과 성이라면 음, 현장 곳곳에서 확실한 승리와 또 뜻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의정 토크에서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목표를 이루는 우리 김종찬 의원 응원하면서 자, 의정토크쇼 오늘은 카페 토크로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